오늘의 고사성어 우공이산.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옮긴다? 무슨 뜻일까요? 우공이산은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결국 큰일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겉보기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꾸준히 하면 언젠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교훈이죠. 우공이산의 유래는 중국 고전 열자탁문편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옛날 중국의 익주지방 옥산 자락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우공. 그는 90살의 고령이었지만 오랜 세월 불편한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 앞에는 태행산과 왕옥산이라는 거대한 두 산이 버티고 있어 오고 가는 길이 막히고 삶이 몹시 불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공은 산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노인이 이제 나이도 많고 그 큰 산을 어떻게 옮길 수 있겠느냐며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우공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들과 손자들을 불러 모아 말했습니다. 우리 힘은 작지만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산을 깎아내면 언젠가는 길이 열릴 것이다. 내가 죽으면 내 자손들이 이어서 할 것이다. 그리하여 우공과 가족들은 매일 땅을 파고 흙을 옮겼습니다. 지나던 사람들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우공은 꿋꿋하게 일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끈기와 진심은 결국 하늘을 감동시켰습니다. 하늘은 신을 보내 두 산을 멀리 석동과 옥남 땅으로 옮겨버리게 했습니다. 덕분에 우공의 집 앞길은 트이고 그 오랜 불편도 해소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뜻이 바로 우공이산입니다. 겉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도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로 언젠가는 성취할 수 있다는 교훈이지요. 우공의 행동은 어리석음이 아니라 의지와 끈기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우공이산은 어려움 앞에서 굴하지 않는 자세, 그리고 꾸준함의 가치를 상징하는 사자성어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우공이산. 작은 힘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큰 기적을 만든다는 뜻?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 아닐까요? 하루 1분 꼴통의 직설적 고사성어로 인생의 힌트를 얻어보세요. 감사합니다.